우와, 진짜 계속 개인 운동을.
저거 어떡해?
뭐,
어떡해?
뭐 어떻게?
저, 저대로 설치하면 안 돼.
어?
저대로는 할 수 없잖아. 저거 라인이 다른데. 어, 거기 원래 신발 벗고 들어가는 존인데 회원님들이 가끔 이렇게 라인이 없으니까 그냥 신발 신고도 막 들어가셔서 남편이 그걸 좀 했으면 좋겠다 주문해서 받은 날짜가 딱 그날 받아져서.
음. 아, 그러겠네요. 음. 어.
나중에 하지 뭐.
나중에 하면 안 되지. 언제?
일단 운동 끝나고.
네 운동 몇 시 끝난대?
세 시?
본인 운동?
<laughs> 두 시간이나 더 해?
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밥까지 먹고 샤워하고까지 다 싹 다 세 시.
와. 와.
저거 붙인다?
본인 지금 운동 시간이구나.
저, 뭐 같이 저거 붙이면 되는데 그냥.
아. 딱 운동해야겠다 싶으면 꼭 지금 해야 되나 봐요.
제가 생각하는 그 하루 일과 중에서 뭔가 이벤트가 생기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누가 됐든지 간에 제가 하는 그 하루 일과가 있는데 갑자기 뭔가가 이벤트가 생기면 옛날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것 같긴 해요.
음. 계획이 약간 흐트러지시면.
음.
근데 굳이 쉬운 일이니까 혼자 해도 되니까 거의 그리고 그런 일은 제가 다 혼자 하거든요.
음.
근데 말로는 맨날 같이 하자고 얘기는 해요, 남편이. 근데 별로 딱히 도움이 되지도 않고 혼자 해도 편하니까 그냥 혼자 하는 것 같아요, 주로.
이런 뭐 계획이 틀어져서 생긴 뭐 다툼 이런 것 좀 꽤 있었을 것 같아요.
많죠. 되게 많았어요.
음.
그렇지. 음.
그 남편은 이제 운동을 해야 되기 전에 운동하기 전에 먹는 뭐 부스터 같은 걸 먹거든요.
네네.
근데 저번에 운동하기 전에 그걸 먹었는데 저는 모르죠. 몰랐던 상태였어요. 음. 근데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이 나가지고 남편한테 핸드폰을 좀 보러 가주면 안 돼?
응.
혼자 가면은 좀 사기 당할 것 같고 잘 모르니까 기계에 대해서
어, 그쵸, 그쵸.
그렇죠.
같이 가주면 안 돼 했더니 아, 지금 안 된다고 부스터 먹어서 안 된다고 엄청 매무차게 얘기하는 거여서 그러니까 저는 어?
음. 음.
내가 운동보다 못한 사람인가? 약간 그런 생각?
어, 음.
응. 그러니까 남편, 남편 루틴에 조금만 벗어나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? 약간 그런 생각이 엄청 들었었죠.
음.
음.
서운하죠.
네, 그 좀 약간.
근데 저는 이제 뭔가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미리 그거를 얘기했으면은 거기에 맞게 제가 또 이렇게 계획을 짜고 이렇게 했을 텐데 <laughs> 그게 안 되니
또 계획을 짜고. 음.
핸드폰이 갑자기 떨겨서 깨질 수도 있잖아. 그럼 어떻게?
그런 건 아니었어요. 갑자기가 아니었고 그 전부터 증상이.
근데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루틴이 깨져서.
아, 그럴 수도 있긴 하죠. 예.
그러면 그때도 안 돼 하기는 또 그렇잖아.
아니 뭐 그때 그때 생각을 해서 또 <laughs> 예, 예.
아, 그때 돼봐야 되고.
아니 거기 그 수리센터 가면서 아령 하나 들고 가서
<laughs>
아, 가는 길에.
어, 나쁘지 않은데?
좋은데?
어.
그럼.
어.